그러니까 최상목이는 빨리 탄핵해서 보내버려야 되고요.
예.
저 직권 직무유기로 처벌도 해야 돼요.
맞습니다. 네.
어따대고 미국 채권이나 사고 말이야.
아, 최상목이. 최상목이는 무조건 탄핵해야 됩니다요.
맞아. 공직자로서의 기본이 안 된 사람이고 자격이 없어요.
네.
네.
무능하고요.
네.
자기가 우리나라 경제수장이고 대통령 권한 대행이면서 어떻게 대한민국 경제가 망가져갖고 한국 돈 가치가 땅바닥으로 떨어지는데 베팅을 하냐고.
아.
그런 자는 단 한 시간도 경제부총리 자리에 머무르게 해서는 안 돼요.
안 됩니다.
음.
그러니까 잘못된 건 그냥 잘못된 거야. 그걸 정무적으로 판단하지 말라는 거야, 나는.
맞아요.
어, 여기 나온다.
아.
모기는 모기는 잡아야 된대.
아, 모기 잡습니다.
아, 목이 없어요.
네. 그 여름도 아닌데 빨리 때려잡아, 최상목이.
그 와중에 윤석열 파면되니까 무슨 에프 포 회의 또 긴급 소집하고 아유.
아이고.
왜? 또, 또 한국 경제 망치는 거 해서 돈 벌려고? <laughs>